이 자식복이라는 것도 타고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자식복도 난 두 가지로 봐요. 뭐냐, 근본 부모의 어떤 그 삶, 또 거기 묻혀서 이제 자식은 살아가니까 좀 본보기가 돼야 된다라는 그 근본 자체가 좀 보고 듣고 교육받는 것도 반. 그 다음에 천성적으로 사주팔자의 관상에 뭐 부모한테 이제 그 업장이 좀 있어서 자식들이 이제 그렇게 해서 나와갖고 자식들 속을 썩이고 부모한테 불효를 하고 천륜을 저버리는 그런 자식들. 그 다음에 이제 나는 그걸 그렇게 보거든요. 두 가지로 보는데 이제 요즘 실태 이제 내가 구술을 하고 다니는 그 프로젝트를 이렇게 보면은 핵가족 시대잖아요.
네.
그 자식을 많이 안 낳잖아요. 또 옛날에는 자식들을 많이 낳아서 그냥 배도 고른 놈, 그냥 얻어먹은 놈, 못 얻어먹은 놈, 지네들 팔자들을 뒹굴어도 그냥 먹고 살고, 엄마들이 그냥 바쁘다 보니까 먹고 사는데 궁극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자식들한테 뭘 그렇게 신경 써서 그냥 혼내키고 혼내키고 나 뭐 엄하게 그렇게 교육 하나는 그렇게 시켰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옛날에 다는 볼 수는 없지만 옛날에 엄마들은 그렇게 자식들을 기르다 보니까 그 자식들이 힘들게 살았던 엄마의 그런 거를 보고 배우고 또 근본 자체를 잊지 않아서 옛날 분들이 그렇게 가히 부모한테 불효를 하고 뭐 그런 우리 세대는, 우리 세대를 본다면 그래요. 그 효자들이 많죠. 근데 이제 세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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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보면 불효자들이 많습니다. 왜? 엄마들이 자식들이라면은 그냥 서방보다도 더 받들잖아. 솔직히 말하면 자식 말이라면 해달라고 다 해주고, 부잣집이고 가난한 집이고, 가난한 집에서도 자식들이 해달라는 건 다 해주잖아. 그러니까는 세 살 버는 열이 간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자식들이 부모한테 불효를 하는 그런 그 자손들도 많고, 그 다음에 또 관상 팔자에 부모 말도 안 듣고 아무리 부모가 잘해줘도 부모 말 안 듣고 그러는 분 자식들이 많잖아요. 지금은 자식을 믿고 사는 부모가 몇이나 돼요? 저도 자식이 있지만은 저 자식 안 믿어요. 지네들 팔자대로 살아야지. 뭐 그렇게 하는 식으로 나는 그냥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엄하게 그렇게 해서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엄마들이 마음들을 많이 비고 사는 지금 이 저거잖아요. 뭐 솔직히 말해서 자식들 대학 공부, 박사, 변호사, 학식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엄마는 자식들한테 대우를 못 받는 거야. 자식한테 그렇게 정성을 다 들여서 대우를 못 받는 엄마들도 내가 자식의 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는 부모의 좀 잘못도 있다고 봐요, 나는. 그래서 내가 두 가지로 얘기하잖아. 부모님들을 보고 힘들게 살았던 그런 가정들을 보고 자식들이 정신들을 차려서 엄마의 그 긍휼한 마음을 살필 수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엄마들이 자식이라면은 그냥 물불을 가리지 않고 당신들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길러냈는데 그 자식들 엄마 우습게 한단 말이지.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본다면은 관상을 봐도 그 엄마의 관상에도 그게 있죠. 또 그거 빼고는 이제 한 가지를 더 첨부하면 관상에 인간덕이 없고 있고도 보이고, 그 다음에 자식의 덕이 있고 없고도 관상에도 나와요, 사실. 관상학 그 저기 뭐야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그거 다 아시겠지만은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자식이 복이 있고 없고를 논하기 전에 우리가 파고 들어가서 보면 그 엄마가 그 부모님들이 잘못이 많더라고.
이 장애를 갖고 태어난 이 아이들은 이게 이 부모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래요. 그래, 이제 황당하지. 장애를 갖고 태어나면은 내가 막, 이것도 전생 얘기를 또 뭐 해야 되겠어? 업장이 좀 두터우니까. 내가 업장이 좀 두터우니까. 무슨 죄가 많아서 내가 얘한테 무슨 저거를 해야 되겠죠. 그것도, 엄마가 애기 임신했을 때 정서가 좀 불안했다든가, 영양 공급이 좀 덜 됐다든가, 선천적인 것도 없잖아 있지만은, 이렇든 저렇든 장애를 갖고 태어났잖아. 뭐 선천적인 거든 뭐 내가 아이가 복중 태아에 있을 때 뭐를 뭐 공급이 부족했다든가, 뭐가 또 뭐 술을 먹었다든가, 뭐 담배를 피웠다든가, 뭐 약을 먹었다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복중 태아는 그러나 이제 내가 업장이 두터워서 윗대에 그 선영님이라고 내가 칭하는 분들은 조상이에요. 그분들 무슨 업장이 나한테로 내려와서, 그럼 옛날부터 산소를 만지고 산을 만지면은 3대 4대까지 내려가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지금은 내가 이제 오늘 내가 우리 올해 이제 내가 산소를 만졌다 이 말이지. 올 내년 다 그냥 괜찮게 가. 그러면 이제 내려가면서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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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서 그런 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를 잘 못 건드려도 그런 수가 있고, 그래서 그거는 내가 전생에 업장을 소멸하고 내가 얘한테 전생에 무슨 큰 빚을 지고 태어났기로 이런 내가 이런 일을 내가 벌리나 이렇지만은 궁극적으로 다 따지고 보면 산소에도 잘못이 많다 이 말이에요. 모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산소에서 벌전이 많이 내리면은 좀 그래요. 그래서 그럼 산소의 그 원인은 산소의 벌전이 많죠.
원인이 분명히 있다는 거네요.
그리고 조상님 그 벌전이 많죠. 그러나 이제 인위적으로 한다면은 약을 먹었다거나 이런 거. 우리는 이제 무소 교통에서 얘기를 한다면은 그런 것도 많아요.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